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12월 9일, 네, 화요일이죠. 우리 한미반도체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흐름 이렇게 도지 캔들로 마무리한 모습이에요. 0.08% 하락한 모습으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흐름이요, 정말 그냥 보합이 아닙니다. 오늘 0.08 거의 뭐 움직이지 않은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오늘 흐름 속에서 이번 주의 방향이 결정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자, 먼저 차트를 볼게요, 여러분. 어땠습니까? 초반에 눌렸죠. 초반에 눌리면서 장중에 좁은 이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종가 다시 지지선 위로 회복하면서 이렇게 도지형 캔들로 마무리를 했어요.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MACD 오실레이터도 이제 딱 상승을 향해서 고개를 돌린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흐름은요, 단 하나거든요. 이 세력들이 가격을 더 내릴 의지가 없다. 이제 아래는 확인 끝났다. 이제는 위로만 갈 일이 남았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주가가 안 움직였다고 실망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의 시장은요, 항상 크게 움직이기 전에 이런 조용한 날을 반드시 거칩니다. 오늘 하루는요, 여러분, 이 음봉 테스트를 거친 후 지지를 확인한 거고요. 다음 파동을 위해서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이었다라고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세력들의 패턴이거든요. 오늘 보면 외인들은 매도를 하고 어땠습니까? 개인들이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기관은 매수를 했지만 아주 조금 담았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이 뭘까요? 오늘 같은 시장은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는 날이었어요. 우리 한미반도체는 오히려 낙폭을 축소했고요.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개인 매수로 단기 저점이 강하게 받쳐준 모습인 거예요. 이 조합은요, 여러분, 조정이 아니라 바닥을 다시 한번 단단하게 다지는 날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외인이 오늘 반도체를 전반적으로 고르게 덜어냈습니다. 한미 반도체만 이슈가 있었다는 게 아니죠. 그럼 외인이 매도하면 위험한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진실을 딱 알려드릴게요. 지금 시장에서는요, 여러분, 이 외인들의 매수보다요, 외인들의 매수하면 이 상승한다? 매수하면 상승한다? 이제는 이게 아니라 유동성이 방향을 잡으면 상승한다 라고 보셔야 돼요. 우리 한미반도체가 버틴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오늘 또 기사가 나왔죠. 우리 한미반도체 차세대 하이브리드 본더 조기 상용화 앞당긴다. 여러분, 이 기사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건 그냥 기술 소개가 아니라 지금 기업 가치, 이 기업 가치가 재평가되는 기사예요. 기사 핵심만 딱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이 HBM, 이 HBM 시대의 핵심 장비가 딱 두 가지예요. 이 TC bonder, 이 TC bonder, 이건 여러분 칩 적층을 위해서 꼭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Six side inspection, 이게 육면 검사라고 해서 여섯 방향을 검사하는 거거든요. 이 두 개는 정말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리고 이 두 개를 우리 한미 반도체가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장하는 게 이 hybrid bonder입니다, 여러분. 이 hybrid bonder는요, HBM4 그리고 HBM5 세대에서 완전 게임 체인저입니다. 미세 본딩이 필수고요. 패키징 난이도가 폭증됩니다. 기존 장비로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차세대 AI 칩의 요구사항, 그리고 기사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한미반도체가 이 hybrid bonder 상용화를 앞당기고 있다. 이 말은요, 여러분 한마디로 이 향후 3년치가 아니라 앞으로 10년의 먹거리를 잡는 중이다. 이 얘긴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기사가 나올 때 주가가 안 가는 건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런 모습인 건요, 오히려 기회입니다. 상승할 근거가 쌓여 있는데 아직 반영이 안 됐다라는 뜻이니까요. 지금 오늘 보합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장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이 FOMC 금리 인하 발표잖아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시장의 큰 그림을 이해해야 돼요. 뭐냐면 금리 발표 전에 이미 금리에 대한 불안감이 선반영됐기 때문에 여러분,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든 동결이 되든 이 FOMC 발표가 있으면 이 이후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불안감은 해소가 된다. 정말 이 큰 그림을 이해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FOMC가 금리 인하면 오르고 동결이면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답은 금리 결정은 이미 거의 다 선반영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Fed Watch 확인하면 몇 프로입니까? 지금 89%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확실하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사이클 종료를 보고 움직일 거예요. 그게 언제다? 바로 이 발표가 있는 12월 11일이다. 지금 12월 11일 이 FOMC 핵심은요, 인하냐 동결이냐가 아니라 연준이 유동성을 언제 푸는지 힌트가 나오는 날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유동성 방향 전환에서 먼저 반응한 섹터가 어디다? 바로 기술주. 기술주 그리고 반도체, 그 중에서도 장비, 우리 한미 반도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번 FOMC는 한미 반도체에게 방향성을 확정하는 이벤트가 돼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보합의 흐름은요, 여러분, 오히려 이 FOMC를 앞두고 자리를 잡는 과정으로 해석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럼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강한 하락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강력한 신호가 되는 겁니다. 지지선 회복하고 지금 MACD 오실레이터도 파동 준비 끝낸 상태고 이제 올라올 일만 남았죠. 기사 모멘텀급은 value rating급이고요. 금리 발표는 이미 소멸이 됐다. 금리에 대한 불확성은 이미 소멸이 됐기 때문에 유동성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HBM4 사이클은 12월에서 1월 초 개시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뭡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조용한 날이 진짜 큰 상승 나오기 직전에만 나오는 패턴이다. 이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 한미반도체는요, 여러분, 정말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겁내실 자리가 아니에요. 오늘은 정말 상승 전에 정적 구간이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번 주 드디어 본격적으로 큰 상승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 이번 파동 우리 같이 대응하시면서 끝까지 이 upside 끝까지 먹고 나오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럼 네 말대로 어차피 우리 한미 반도체 오를 거니까 나 그냥 지금 사서 쭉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이거 될까요, 여러분? 안 돼요. 우리 개인들 자금이 어떻습니까? 한정적이잖아요. 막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한미 반도체가 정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러분, 매일 등락 없이 이렇게 one way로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 이 외인들도요, 늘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처럼 우리도 이렇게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진지 아세요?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3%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요, 15에서 25%를 벌어가게 되는 거고요. 남들이 20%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100%, 200%까지도 찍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럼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 그러더라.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바로 이 등락을 통한 매매법이고요. 네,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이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걸 정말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겠어요? 수급 분석하죠, 호가 분석하죠, 차트 분석하죠, 기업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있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정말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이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자꾸 생겨요. 무슨 말이냐? 변동성이 요즘 이렇게 심하잖아요. 그런데 우린 여기서 들어갔어. 그리고 여기서 한 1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기시거든요. 이거 될까요, 여러분? 안 돼요. 정말 변동성이 이렇게 심한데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 이 수익 극대화가 1순위인 사람인데요. 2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네, 정말 여러분들 잃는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방송을 놓치지 않으시고 꾸준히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큰 수익 가져가고 계시죠. 그런데 방송 놓치셨다고 이렇게 연락이 오면 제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제가 그냥 여러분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속에다가 다이렉트로 넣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네, 여러분 지금 다들 핸드폰 들고 계시잖아요. 잠시만요. 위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010-8697-0475번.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예, 제가 앞으로 정말 여러분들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겁니다. 네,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장중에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정말 이러면 손실 보시는 분들 없이, 정말 놓치시는 분들 없이 바로바로 대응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우리 주주님들 방송 놓치셨다는 분들이 있는 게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다이렉트로 넣어드릴게요. 바로바로 대응하시면서 바로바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 정말 우리 한미반도체 특히나 지금 이 자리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지금 이 자리에서 대응만 잘해주시면 여러분 수익 극대화 그 이상, 그리고 이 upside 연말 랠리 끝까지 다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 네, 정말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여러분들께 수익 많이 내드릴 자신이 있어요. 자신하거든요. 여러분 수익 많이 나면요, 수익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또 그 인증 문자를 받잖아요. 얼마나 뿌듯합니까? 정말 하나라도 더, 한 번이라도 알려드리려고 노력한단 말이죠. 네, 좋습니다. 수익 인증전화, 인증 문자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다만 우리 시청자님들께 부탁드릴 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네, 맞아요. 아니 채팅창 눈치가 너무 빨라요. 저는요, 제 채널, 제 영상, 제 방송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그냥 너 혼자 수익 보지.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정말 저는요, 제가 솔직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7, 8년 전쯤에는요, 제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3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이거든요. 이때는요 정말 제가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정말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가지고 말도 못하고. 이때는요 제가 혼자서 책을 보면서 주식을 하던 때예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주식을 알려주는 이 선생님도 한 명 안 계셨고요. 같이 수익 나누면서 이야기 나눌 동료조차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혼자 하다 보니까 어때요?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를 해도 나한테 잘못됐다라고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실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혼자 하다 보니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게 지금 7, 8년 전이니까 제가 이렇게 덤덤하게 이야기를 하죠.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제가 지금은 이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요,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아, 네, 맞아요. 여러분들의 수익 인증 문자도 맞는데요. 제일 뿌듯한 건 우리 아이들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마음대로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거든요, 여러분. 정말 제가 혼자 해봐서 압니다, 여러분. 정말 혼자 하지 마세요. 네, 정말 제가 돈을 잃어가면서 느꼈던 거는 단 하나예요. 주식은 정말 필수구나. 그런데 알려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옛날에 7, 8년 전에 저처럼 아직도 혼자서 잃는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아니까 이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정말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뭐 이론적인 걸 알려드린다는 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정말 옛날에 저처럼 절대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런 이유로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늦게까지, 늦은 시간까지 방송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 종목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요, 이 SMR과 연관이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왔어요. 핫하죠, 여러분? 지금 SMR과 연관이 있다 그러면 대부분 원전주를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런 뻔한 원전주가 아니라 이 보안 관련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이 SMR과 원전의 차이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지금 급등 자리에 나와 있는 종목으로 좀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요, 지금 채팅창 보시면 아실 거예요. 시드가 부족해 윤 팀장, 나 지금 종목에 물려있어 윤 팀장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예 급등 자리에 있는 종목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오늘 모두 모두 이 종목 좀 알아가셔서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네, 선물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종목명, 그리고 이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브리핑까지 해서 문자로 넣어드릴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한 주라도 잡아보세요. 제 실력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전 자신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종목 많이 물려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아래에, 영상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요, 여러분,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어요. 여기다가 궁금한 종목을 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을 하고 개별적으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영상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영상으로 제가 제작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지 더보기 누르셔서 링크로 남겨주세요. 제가 일일이 다 개인적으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방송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더 좋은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팀장이었습니다.